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많은 분들이 겉으로 볼 땐 회사에서 인정받고 상당한 연봉을 받고 있고 자녀들을 잘 키우는 것 같으면서 가정을 섬기는 것 같지만 그 안을 돌아보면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하는 아픔과 공허함과 눈물이 있는 삶을 살아가더라는 거죠. 오늘 성경에 등장한 인물이 그렇습니다. 나아만이라는 인물인데요. 그는 한 나라의 군대 장관이고 강한 사람입니다. 그런데 그에겐 나병이라고 하는 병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가 진짜 필요했던 것은 권력도 돈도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상태였던 것입니다.